직접적으로 이제 이 동양에서 온, 중국에서 온 흑사병이 유럽에 전파된 거는 이 그 제노바인이 크림반도에 있는 식민지인 카파라고 하는 곳에서 전쟁을 했어요. 그 러시아를 횡단해서 온 타타르족하고 전쟁을 했었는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성을 포위하고 있던 타타르족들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아, 저놈들이 도망갔나 보다, 이제 포기했나 보다 이랬는데 얘네들이 간 이유가 사실 흑사병 때문에 너무 많은 군인이 죽으니까 돌아간 거예요. 돌아가면서 공성기 있죠. 이렇게 이렇게 성 안으로 돌을 쏴, 쏴서 던, 던, 넣는 거. 이, 거기에다가 자기네 흑사병 걸려서 죽은 시체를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게 이제 성 안으로 들어와 가지고 흑사병이 옮기게 됐는데, 그 중에 제노바 상인 하나가 이제 흑사병이 전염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배를 타고 이제 제노바로 이태리로 이제 왔는데, 그 오는 동안에 이 배 안에 다 전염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배가 기착하는 데마다 이제 흑사병이 전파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첫 시작이고, 천삼백사십칠 년서부터 계속 이제 흑사병이 전 유럽에 이제 해마다 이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천삼백사십 년대에 약 이천오백만 명이 죽었을 거다. 이건 당시 유럽 인구의 한 삼십 퍼센트에 해당한다 그럽니다. 사실 이 흑사병은 이제 지역마다 달라요. 특히 대도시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더 많이 피해자가 나타났죠. 그래서 콘스탄티노플이 이제 처음에 이제 그, 그쪽으로 지나갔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제일 많은 희생자가 있었는데 팔십팔 퍼센트 정도 죽었다 그러고, 천칠백 년까지 이렇게 한 사백 년, 삼백 년 동안에, 삼사백 년 동안 한 백 차례 정도 흑사병이 유행을 했었는데 어마어마한 인구가 죽었습니다. 어, 사실 이 흑사병이 돌았을 때, 음, 다 어떤 사람은 걸리고 어떤 사람은 안 걸리고 한 게 아니에요. 다 걸려요. 영국 같은 경우 보면 이제 그 헨리 팔 세도 걸렸고, 천일의 앤 할 때 그 앤 왕비 있잖아요. 그 왕비도 걸렸고 다 죽어, 걸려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죽고 어떤 사람은 저항력이 있어서 며칠간 심하게 고열과 땀을 흘리고 나요. 그러면 낫는 사람은 이제 아, 하나님이 날 살려줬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는 뭐 왜 옮기는지 이게 전염병인지도 몰랐기 때문에 모이면 교회에 모여서 기도해요. 그리고 신부님들이 다니면서 막 기도해주고, 그러니까 신부들이 제일 많이 죽었어.
그리고 이렇게 흑사병이 걸리면 격리가 돼야 되는데 격리를 안 하고 그냥 같이 모여 있으니까 다 같이 죽는 거죠. 인구 밀집 지역에 많이 죽었고. 그래서 그 저기 헨리 팔 세도 흑사병이 딱 들었을 때 알고 고향으로 다 보내고 이제 지방에 가요. 그리고 흑사병 걸린 사람 못 들어오게 해요. 왕이니까 뭐. 근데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헨리 팔 세 역시 다 걸렸었어요. 그런데 이제 살아난 거지. 어, 그리고 이제 흑사병이 어디서 많이 했냐면 유태인들의 희생자가 상대적으로 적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유태인들은 정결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 구약 율법에 상당히 많은 부분 보면 이 전염병에 대처하기 위해서 그런지 무슨 무슨 병에 대한 기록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병이 나면 율법으로 그 사람들은 마을 바깥으로 쫓아내라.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손 잘 씻어라. 이런 게 율법의 형태로 전부 이렇게 성경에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태인들은 다른 기독교 지역에 비해서 훨씬 더 정결하고 쥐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확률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유태인들은 안 걸리는데 기독교의 지역엔 다 걸리니까 사람들이 죽음 앞에 직면하게 되면 온갖 상상을 하고, 그래서 유태인들이 어, 우물에 독을 타가지고 이렇게 된 거다. 그런 거짓말을 해가지고 유태인들을 집단 학살을 합니다. 뭐 심지어 독일 같은 데서는 유태인들을 이제 나치로 베껴가지고 주머니에 있는 돈 다 뺏고, 뭐 심지어는 수백 명씩 한꺼번에 화형도 시키고, 이게 이제 다수의 횡포죠. 그런 것도 있었다 그러고요. 하여간 뭐 유태인을 향한 저주, 광적인 흥분, 미쳐 날뛰는 지경이었다 그래요. 사실 관동 대지진 때 일, 일본에서 대지진이 일어났는데 그게 한국 사람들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조선인들이 그랬다. 조선인들이 또 거기다가 우물에 독 탔다. 그래가지고 또 죽창으로 엄청나게 많은 조선인들을 찔러 죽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느 한 사회가 극심한 이제 재난을 당하면 그게 지진이 됐던 흑사병이 됐던 그 원인을 누군가에게 전가해가지고 복수를 하고 어, 그런 게 인간 심성에 있는 것 같아요. 이 흑사병 때도 이런 거의 광적인 시기를 겪었죠. 어, 근데 가장 그 흑사병의 그 큰 영향, 경, 사회 경제적 영향은 뭐냐면 인구가 대폭 줄어들게 되니까 당장 일할 사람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흑사병의 가장 중요한 결과는 뭐냐면, 이따 나중에 종합적으로 얘기하겠지만, 노동력이 귀해지니까 결국 영주와 노동 공급자인 농노 사이에 교섭력에서 농노가 더 많아, 많은 거예요. 인간 숫자가 예를 들어 절반만 줄어보세요. 그럼 사람이 얼마나 귀해. 그러니까 영주가 농노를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노동력이 극도로 부족하게 되고 임금이 상승하게 되고 결국 이것이 봉건 질서를 변화시키는 가장 큰 요인이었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건 나중에 우리가 이 결과를 얘기할 때 얘기할 거니까 그때 다 같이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기근과 흑사병, 이것도 크지만 전쟁도 또 무시 못할 요인이에요. 전쟁. 이 전쟁이 물론 이제 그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게르만 민족의 대이동처럼 부족 단위로 과거에는 이동하고 그래가지고 뭐 먹거리가 더 많은 지역으로 이동하는 것도 있었죠. 그런데 이 중세 말기에 있었던 전쟁들은 사실 그것보다 종교적인 이유도 컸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 동로마 제국, 그 비잔틴 문명이라고 우리가 흔히 부르죠. 동로마 제국과 이 마호멧이 이제 태어나면서 이 비잔틴 이슬람 세력이 이제 성장을 해서 이슬람 세력과 이 기독교 세력과의 전쟁, 이것도 이제 큰 요인이고, 십자군 전쟁도 일종의 그런 것이죠. 십자군 전쟁. 그 다음에 어, 봉건제의 말기에 있었던 이 제후들의 왕위 계승 전쟁. 그만그만한 영주들 중에서 가장 큰 영주가 이제 왕이 되는데, 그들은 다 귀족들끼리 이제 절, 전략, 정략 결혼을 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왕과는 서로 혈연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느 왕이 죽으면 내가 다음 계승자다, 힘 있는 자들이 <clears throat> 그렇게 주장할 수 있는 거예요. 왜? 혈연으로 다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이 왕위 계승 전쟁이 일어나면서 끊임없는 이제 전쟁을 하게 되고, 이것이 중세 봉건제가 무너지는 또 하나의 요인이 됩니다. 이렇게 잦은 전쟁으로 귀족들이 힘이 약해지니까 결국 왕권이 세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중세적 모습이 사라지고 근대적 모습인 절대주의 국가가 이제 형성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비잔틴 제국과 이슬람의 전쟁. 서로마 제국은 어, 게르만 민족이 이동하면서 오 세기에 멸망했어요. 그러나 동로마 제국은 건재하고 있었죠. 어, 지난번에 얘기한 것 같이 어, 동로마 제국은 어, 대부분 이제 그리스어를 쓰는 지역이에요. 서로마 제국은 라틴어를 쓴다 그랬죠. 근데 동로마 제국은 대개 그리스어를 쓰고, 이 그리스어를 쓰는 문명은 또 수염을 길러요. 근데 서로마 제국 그, 그쪽은 또 수염을 깎아요. 그 외모로도 다르고 언어도 달라요. 그 워낙 큰 제국이라서 옛날에 로마라는 제국을 했지만 언어도 다르죠. 형태, 생긴, 생김새는 뭐 다 섞여 생겨 비슷할 수도 있는데, 어, 수염을 기르고 안 기르고 이 차이도 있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그 비잔티움을 상징하는 성 소피아 성당입니다. 지금은 이제 이슬람 사원 성당이 됐지만 이걸 모델로 해서 이슬람 사원들이 다 이런 모습으로 그 후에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데오도시우스 황제 사후에 동서로마가 이제 분리가 됐고, 서로마 제국의 수도는 원래 옛날 수도였던 로마가 그냥 되고, 그 다음에 동로마 제국의 수도는 비잔티움, 컨스탄티노플인데 이거는 천 년 이상 지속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비잔티움 제국 우측에 있는 <clears throat> 이슬람 세력이 끊임없이 이 비잔티움 제국을 공략을 해왔죠. 그래도 십오 세기까지 잘 버텼어요. 어, 그런데 이 비잔티움 제국이 같은 그 기독교권인 서로마 제국에서 올라온 이 십자군 전쟁 하러 온 사람들이 사 차 십자군 전쟁 때 비잔티움을 공략을 합니다. 왜 그랬는지 이제 십자군 전쟁 얘기할 때 지금 얘기를 하겠지만, 어, 그러면서 힘이 많이 약해지고 결국 어, 오스만 터키에 의해서 천사백오십삼 년에 몰락하고 말죠. 그래서 이 지역은 전부 이슬람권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슬람이 뭐 어떻게 대두됐느냐, 이거는 우리 뭐 경제사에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다룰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상식적으로 간략하게만 이제 보면, 어, 가브리엘의 계시를, 가, 가브리엘 천사의 계시를 받았다 그러죠. 무함마드가 오백칠십 년에 태어났는데, 그래가지고 이 코란을 이제 계시를 받아가지고 코란을 중심으로 해서 이슬람교가 이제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육백이십이 년에 박해를 받아서 메디나로 탈출을 해요. 이걸 갖다가 헤지라라고 이제 이슬람에서는 부르는데, 아무튼 여기 타, 탈출한 다음에 여기서 다시 성도, 신도들을 귀합을 해가지고 육백삼십 년에 다시 이제 메카를 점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무함마드는 사망을 하게 되는데, 그 후계자들이 다시 이슬람교를 성장시키는 거죠. 근데 이때 이제 갈라지게 돼요. 어, 무함마드의 후계자가 이제 이 혈연과 관련 없이 후계자들이 이제 칼리프로 이제 후계자들이 연결이 되는데, 이게 오늘날 수니파라 그래서 다수파가 되는 거죠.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이 바그다드에서 정식으로 후계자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시아파는 그 사촌이에요. 사촌이자 사위인데, 알리 이븐 아비탈리브라는 사람이 내가 혈, 혈, 혈통적으로 모하메드의 계승자다 이렇게 주장을 하죠. 이 사람들을 지지하는 사람이 오늘날 이란이고, 이 사람들이 당시에는 팔레스타인, 이집트 여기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갈라져서 지금도 수아파하고 신, 시, 시아파는, 수니파하고 시아파는 지금도 이제 갈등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이란을 중심으로 하는, 어, 시아파하고 그 바그다, 저기 그 사우디아라비아를 중심으로 하는 그, 그 수니파하고 이제 여기도 지금 갈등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후에 이제 분열은 되지만 이, 이들이 이제 전 이제 아라비아 반도를 처음에 점령을 했다가 나중에 페르시아를 멸망시키고, 어, 그리고 이제 북, 그 아프리카를 통해서 나중에 스페인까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제 프랑스 지역까지 들어가다가 피레네 산맥이 가로막혀서 거기까지는 못 들어가고 하여간 이베리아 반도까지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라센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특별한 나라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이때 당시에 모든 이슬람을 믿는 모든 사람들, 그러니까 아프리카인도 있고 아라비아인도 있고 이집트인도 있고 다양한 종족이에요. 그런데 이들 모든 이슬람교도들을 이때 당시에 사라센 제국이다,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불렀죠. 그래서 이 사라센 제국 여러 나라들 중에서 당시에 그 중앙아시아에서 이주해온 셀주크 투르크, 여기가 가장 그 강대한 나라였어요. 그래서 이, 이 사람들이 계속 이제 비잔티움을 공격했는데, 한때는 이제 황제를 포로로 잡기도 하고, 포로를 잡고 나서 돈으로 이제 다시 이제 돈 받고 이제 팔아 넘기기도 했는데, 그래서 이 사라센 제국은 여기 지도를 보시면 마호멧 시대에는 그렇게 크지 않았지만 사 대 칼리프 시대에 보면 엄청나게 커졌다가 그 우마이야 왕조 때 가장 큰 넓은 이제 제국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스페인의 그 이베리아 반도, 여기 보면 스페인의 이베리아 반도를 보면 여기 북쪽에 조금 남고 나머지 전부 다 사라센족이 차지하고, 이 북부 아프리카, 그래서 이 아라비아 반도는 물론이고 어마어마한 영토를 페르시아 영토까지 전부 다 사라센 제국이 지배를 하죠. 그러다가 이제 그 사라센 제국이 좀 이제 그 셀주크 제국이 약간 이제 내분으로 약화돼요. 이때 이제 서방에서 십자군이 이제 몰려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어, 황금기는 팔 세기경이 이제 그 이슬람의 황금기인데, 사실 이 중세 기간 동안에 이 서유럽은 지난번에 게르만 민족 이동하고 인구가 줄어들고, 그리고 문명적으로 그리스 로마 문명을 계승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아랍인들은 그리스 로마 문명을 그대로 계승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보면 그리스 로마 문명을 다시 중세 이후에 근대 유럽에 전해준 거는 이슬람 세력이에요. 이슬람은 오히려 문명이 과학도 발달하고, 그래서 오늘날 뭐 알제브라 알자 들어가는 거는 전부 다 이슬람에서 발전했던 거예요. 그리고 아라비아 숫자라 그러죠. 우리 일, 이, 삼, 사 쓰는 거. 이게 다 이슬람 세력들이 만들어낸 거죠. 로마 사람들은 I는 일이고 V는 오고 X는 십이고, 어? 그래서 로마자로 표기하려면 굉장히 복잡해요. 얘네들 이제 멋 부린다고 같은 책 같은 거 보면 이런 숫자를 아직도 쓰긴 씁니다만, 뭐 아라비아 숫자의 십진법에 비하면 비교가 안 되죠. 이런 문명을 발달시킨 사람들이 바로 이, 어, 이슬람 사람들이죠. 그 당시에 <coughs> 스페인이 아랍의 중심지였어요. 지금은 이제 아랍의 중심지 그러면 바그다드나 뭐 사우디아라비아, 어, 이쪽이지만, 그리고 이제 이집트도 강하고 그렇지만 이때 당시에는 팔 세기경에는 스페인이 가장 문명이 앞섰어요. 그래서 코르도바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십 세기에 가로등을 설치하고 수도도 로마의 그 문명에 갖다 준 선물이죠. 수도도 오십만 명의 시민이 쓸 수 있을 정도로 많았고 집도 많고 사원이 육백 개나 됐다 그래요. 공중목욕탕이 삼백 개나 되고 병원이 오십 개나 되고 이렇게 스페인이 아랍 문명의 중심지였습니다. 그 나중에 이제 근대에 오면 이 사람들을 전부 기독교인들이 이제 몰아내기 시작하죠. 그래서 레콘키스타를 이루게 되는데 천사백구십이 년이 다시 기독교인이 아라비아 반도를 차지한 해입니다. 또 그 해가 신대륙을 발견한 해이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근대로 가면서 이슬람 세력이 이제 많이 약화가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육 세기, 칠 세기에 시작된 마호멧에 의해서 시작된 이슬람교는 팔 세기의 전성기를 이루면서 한 십오 세기까지 굉장한 세력으로 이제 자리를 잡게 되죠. 어, 그때 당시에 이제 기독교 문명에서는 하나님을 너무 열심히 섬기다 보니까 병이 나도 이건 하나님이 주신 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뭐 치료할 생각도 별로 안 했어요. 그런데 이슬람 세력에서는 의술도 발달시키고, 그래서 그리스 로마 또는 동방 문화, 헬레니즘 문화가 이제 동방과 서방을 융합시킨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슬람 문명은 계속 과학을 발전시켜 갔었죠. 어, 그리고 이제 이 이슬람이 나중에 이제 몽골의 지배를 받게 돼요. 그래서 이 몽골이 오면서 이제 사라센 제국이 이제 몽골에서 멸망을 했는데, 나중에 오, 오스만 제국이 다시 이제 몽골을 물리치면서 대제국을 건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스만 터키하고 이제 십자군하고 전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침내 천사백오십삼 년에 오스만 제국이 콘스탄티노플을 함락을 하면서 동로마 제국을 이제 이슬람권에 완전히 넘어가게 되, 됩니다. 어, 그래서 이, 그, 오스, 오스만, 저기, 이슬람 세력과 그 동로마 제국이 한 칠백 년에 걸친 전쟁 속에서 결국 동로마 제국은 이슬람 세력한테 이제 무너지고 말죠. 그 과정 속에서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기 때문에 인구 감소의 또 한 가지 이제 원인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전쟁 중에서 우리가 잘 아는 십자군 전쟁. 이 십자군 전쟁은 인구 감소의 하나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만 이 유럽의 중세를 깨운 강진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십자군 전쟁이 뭐 어떤 식으로 왜 일어났고 어떻게 일어났고 어떻게 전개됐고 이걸 자세히 공부하는 건 우리 과목의 목적은 아닙니다만, 십자군 전쟁이 경제사적으로 큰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자군 전쟁에 대해서 또 재밌는 소설 형태로, 소설은 아닌데 역사서인데 소설 못지않게 재밌게 쓴 게 시오노 나나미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로마 이야기를 얘기를 했었는데 이 십자군 이야기도 읽으면 거의 무슨 소설 보듯이 뭐 삼국지 읽듯이 이렇게 재밌게 볼 수 있는 책이 시오노 나나미가 쓴 십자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이야기라는 표현을 썼지만 소설은 아닙니다. 역사서예요, 역사서.